나 괜찮아 라는 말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빈번하게 사용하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때로는 진심으로 괜찮은 상황에서 사용되지만 다른 때에는 깊은 고통이나 힘든 감정을 숨기기 위한 방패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특히 사람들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거나 복잡하고 어려운 감정을 느낄 때 이 표현을 사용하여 그 진실된 감정을 감추곤 합니다. 나 괜찮아 라는 말을 사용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스스로가 취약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스스로가 강하다는 이미지를 유지하고 싶어 나 괜찮아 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자신이 겪고 있는 힘든 감정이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는 것을 원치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나 괜찮아 라는 말을 사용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감정을 희생합니다. 그러나 이 나 괜찮아 라는 말은 우리의 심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진실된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지 못하면 그 감정을 처리하는 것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감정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거나 감추려 하면 우리는 그 상황을 처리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잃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우리의 감정관리 능력을 약화시킬 수 있으며 이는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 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나 괜찮아 라는 말 대신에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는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이 의미하는 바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지금 슬프다 혹은 나는 지금 힘들다 라는 말은 그 자체로 감정을 인정하고 표현하는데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며 건강한 대화를 이끌어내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을 통해 우리는 자신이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 더 잘 이해할 수 있고 그러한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 괜찮아 라는 말은 언뜻 보기에 작은 거짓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의 감정 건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사용하는 대신에 자신의 진실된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하고 더 풍요로운 감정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며 동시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 자신의 중요한 부분이며 그것을 숨기지 말고 대신에 그것을 인정하고 표현하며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은 사람들이 오해나 불편함을 피하기 위해 자주 사용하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행동이나 말이 예상치 못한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했을 때 그 결과가 우리의 본래 의도와 다름을 명확히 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그러나 이 표현은 때때로 사실을 왜곡하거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거짓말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책임 회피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나 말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을 인정하는 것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자신에게 부담스럽거나 불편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로 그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동은 종종 우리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책임을 회피하려고 할 때 우리는 사실을 왜곡하고 그 결과 우리의 진실성과 신뢰성을 손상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관계를 약화시키고 우리와 다른 사람 사이의 신뢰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을 사용하는 대신 우리의 행동이나 말로 인해 발생한 결과를 인정하고 필요한 경우 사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가 우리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와 다른 사람 사이의 신뢰를 회복하고 우리의 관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 대신에 우리는 우리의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함으로써 우리는 다른 사람이 우리의 행동이나 말을 오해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줄이고 우리의 의사소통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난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라는 말은 언뜻 보기에 작은 거짓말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은 우리의 관계와 의사소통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하는 대신에 우리는 우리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며 우리의 의도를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와 다른 사람 사이의 신뢰와 존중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은 우리가 정보를 몰랐다거나 어떤 상황에 대해 인지하지 못했음을 나타내는 일상적인 표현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대한 지식이 없거나 미처 인식하지 못했을 때 사용되며 대부분의 경우 순수한 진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이 표현은 무지를 핑계로 삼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을 사용하는 한 가지 이유는 자신의 행동이나 결정이 주변 사람들이나 상황에 미친 영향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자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자신의 행동이 부정적인 결과나 영향을 초래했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은 사람들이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의 책임 회피는 단기적으로는 부담을 덜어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개인의 성장과 발전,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방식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그로 인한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을 피하려는 경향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책임을 회피하려는 태도는 개인의 성장을 방해하고 타인과의 관계에 불필요한 긴장과 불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을 사용할 때는 그것이 진실인지 아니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방패인지 잘 고민해 봐야 합니다. 만약 그것이 진실이라면 그것은 단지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그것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방패라면 그것은 결국 자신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을 적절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진실을 인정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받아들이는 데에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한 필요한 경우에는 우리가 모르는 것을 배우고 그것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고 우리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내가 몰랐어 라는 말은 단순히 무지를 나타내는 말일 수도 있지만 때때로 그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방법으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알고 이에 따라 행동하면 우리는 더 성장하고 더 나은 관계를 구축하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며 또한 우리와 관련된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